자, 세이브 됐죠. 이런 거 보기 싫어요. 아, 무, 잠깐만. 어? 아, 아, 잠깐. 종, 종류 아닌데? 자, 가죠. 네, 원래 패드에서 나오는 건데 패드에서 나오면 여러분들 못 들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죠. 아마 끄면은 스피커로 들리지 않을까? 헤드셋으로 들리겠죠? 이거. 자, 이 소리입니다. 제가 패드로 듣던 소리. 나 혼자 고통받을 수 없지. 같이 들어야지. 뭐야? <gasps> 뭐야? 오, 뭐야? 설마 내 위치를 안 거야, 쟤? 나가는 길이 안 보이는데? 인성 아닙니다. 좋은 것만 공유해도 모자르죠. 제가 정말 좋은 노래소리 공유합니다. 이미 들킨 건 아닌 것 같아요. 왼쪽 길이에요, 왼쪽? 그러네. 안 들켰어? 저 완전 바보잖아. 아, 눈동자가 떠요? 아, 감사합니다. 완전 바본데? 뭐야? <gasps> 오! 좀비 왔어. 눈 리신이네? 쟤 내려왔다. 아, 지금 또 날 찾고 있구나. 쟤 잡으면 안 되나? 뭐야? 아, 그레이트 엘와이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길 막혔죠? <gasps> 오씨. 제가 제일 싫어요. 아, 제 앞쪽까지 가야 돼? 못 잡아요? 안 죽게 생겼어요? 그럴 것 같긴 해요. 잠깐, 나, 어, 들켰다. 눈 뜨죠? 안 뜨죠, 이제? 야, 길막하는 거 봐, 이거.
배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좋아. 오, 뭐야. 아, 쉣. 배열 바뀌는 거 극혐. 아줌마 뒤 돌아볼 때가 있는데? 좋아, 지금 같은 타이밍. 들켰다! 야, 아줌마 지나갑니다. 아우, 나가면 됩니다. 지나갑니다. 좋았어. 완벽.
What the hell was that about? That was too real to be my imagination.
골수 통로. 뭐 이상한 게 하나 있는데? 영사기 필름. 아, 그럼 방금까지 여기서 꿈이었구나. 또 나가면 별거 없는 거 아니야? 꿈이었습니다. 네, 필름. 좋군요. 칠백짜리였나? 여기는 뭐 별거 없고요. 자, 가죠. 배경이 파랗게 되면 싫어요. 지, 지금도 사실 소름인데. 잠깐만. 자, 설마 방구, 방구인가? 소리 들리죠? 좋았어, 퓨즈. 되게 익숙한 소리 들리는데? 병. 아, 파랗게 되면 무조건 저 노래 부르는 애가 나와요. 잠깐만. 아, 좀비인데. 오, 오씨. 한 마리 더 나왔어. 네, 크라이센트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아무래도 이 늦은 시간에 공포게임 보는 게 쉽지가 않아. 아, 시체들 불안하다. 좀 수상한데? 뭐야?
What do we have here?
이게 뭐야? 사람인데? 사용? 아, 저 사용하면 좀비 나올 것 같은데? 공육공이 컴퓨터 파일.
찜찜해요. 두뇌칩 제거는 이 추출 장치로 가능하고요. 문은 다 차고 갑니다. 찜, 왜 찜찜해요 이거?
If they haven't removed this guy's chip yet, I can use it to get through that door and find Hoffman.
공일이팔? 이 남자의 칩을 제거해야 된대요. 공일이팔. 공일이팔 아닐까? 싫어요. 수상한데?
Okay, let's see what happens.
공육공이는 수상한데? 야, 근데 설마 진짜. 오후. 잠깐, 저 손은, 손이 뭐 반짝이는데? 여기 보면요, 손이 반짝이거든요. 두뇌 칩을 얻었군요.
Ugh. Thank God he's already dead. I gotta get out of this lab.
와, 장난 아닌데. 뭐야? 야, 또 뭐야? 차라리 이게 나아요. 제 밖에 뭐 있는 것 같아. 얌전히 보내줄 리 없습니다. 샷건이요? 알겠습니다. 애들 어딨지? 뭔가 왼쪽에 겁나 많은 것 같은데요? 시체들 사라졌다고? <gasps> 그러네? 시체 사라졌다. 한 서너 구 사라진 것 같은데요? 나갈 때 아니란다? 아, 둘이나 있는데? 잠깐만. 야, 저 어떻게 잡지? 한 명씩 잡자. 아, 잠깐만. 아, 이거 왜 맞아, 이건? 폭발탄? 폭발탄 좋네요. 하나밖에 없네. 작살 쓰죠. 가만히 있어. 아, 잠깐만. 야.
몸통 맞추자, 몸통. 좋아. 나 찾는데? 작살 한 방 안 내. 잠깐, 팔만 날라갔는데? 오, 잠깐. 나 근접 공격 찍은 남자야, 임마. 나 근접 공격, 잠깐만. 찍은 남자라고, 임마. 잠깐만. 아, 애들 온다. 야, 안 죽었어? 잠깐만, 잠깐, 어! 그렇지. 안, 안 죽었다고? 좋았어. 뭐야? 어, 너 왜 일어나? 좋아. 오, 또 일어났어? 나 파밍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좋아. 아니, 근접 공격 찍었는데 별 효과가 없는데, 근접 공격은? 일단 우리 에이미는 늘 같이 됐죠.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더럽게 안 죽는 것 같아. 오른쪽에 소리 나. 근처에 소리 나. 그러니까 총 데미지에 모두 투자하겠어요. 에이미 그대를 거부하리라. 애들 어디 있는 거야? 저 아래 있는 건가 설마? 샷건. 밑에 소리 같아요. 일 층에 애들 엄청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잠깐만, 여기도 시체 없어진 것 같은데? 아, 지금 여기 내가 왔던 데구나. 잠깐만, 어우씨, 죽은 거지. 소리가 한두 마리 아닌데? 길치야 뭐 일상입니다. 잠깐만, 여기는 파밍하는 곳인가? 오, 놀래라. 잠깐만. 좋았어. 한 세 마리 있는 것 같아요. 좋아. 오, 다행히 안 들켰다 진짜. 운이 좋았네. 운이 진짜 좋았는데요. 의료용 주머니. 와, 이제 좋아. 의료 키트 칸 늘어났는데 자, 좀비 시야가 저를 살렸습니다. 화약도 오십구 개.
twenty percent of Union's populace has succumbed already. At this rate, there will be no one left in two weeks. Our efforts have been in vain.
좀비가 먹느라 바빴어요. 먹느라.
The core escaped less than a day ago. Within hours, we began to receive reports of Lost emerging in staggering numbers.
망각자.
They're everywhere now. twenty percent of Union's populace has succumbed already, and they're actively hunting down and killing whoever is left.
심장 조여오는 거 정상 맞습니다.
It's a nightmare. At this rate, there will be no one left in two weeks. We've lost contact with Mobius. We're trapped in here. With the Lost. It's too late to stop now. The entire Union experiment is doomed. We're all doomed. I'm sorry.
음. 잔류 기억은 잘 찾고 다니는 것 같은데. 나름 잘 찾고 있어요. 배고프면요? 하... 애매하군요. 정상인가요? 참 애매하군요. 아, 저 직접 플레이하면 엄청 쫄깃해요. 심장이 조여요. 내일 시험이라 그런 것 같아요. 정상인 것 같습니다. 엠비님 배고파요? 사실 저도 배고파요. 오늘 원래 봐서 치킨 먹으려 했는데 선지해장국? 좋네요. 필요 없어요. 지금 선, 선지해장국 먹고 싶으면 정상인가? 나 왜 일어날 것 같지 얘? 죽은 거겠지 이거? 여기 왔던 데 아니야? 나 여기 왔던 데를 돌고 있지? 순댓국? 교촌치킨이요? 내려가는 길을 까먹었어요. 응, 우리 내려가는 길 어디예요? 여기 아니었고. 아까 죽어있는 사람. 아, 여기구나. 찾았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잠깐. 저 움직이는 거 뭐야? 잠깐만. 아, 방구쟁이 있구나. 방구쟁이는 쉽게 안 죽거든요. 야, 저 여자는 쉽게 죽어요, 그래도. 좋았어. 누워있던 애 중에 한 명 있죠, 내려온 애들이. 근데 방구쟁이는 뭐지? 아, 방구쟁이 극혐인데. 오, 애들 시체 먹는다.
무시하죠 얘네.
Scanning for Unity Cerebral Chip.
아, 미친.
Please wait.
아, 야, 방구쟁이 왔다. 아, 심지어 방구쟁이 왔어.
About time. Hope I can still catch up with Hoffman and O'Neill.
와, 방구쟁이 왔어요. 바로 저기 있는데 코앞인데 그 눈 떠가지고 그냥 잡았거든요. 방구쟁이 저 찾고 있습니다. 다른 좀비랑 같이 찾고 있네. 다른 좀비 여기까지 왔어. 좋아. 초록색이요? 이 점액질인데요. 이걸 모아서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저거 온다. 방구인다, 방구. 오, 방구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지금 봐. 좋았어. 방구 왜 이렇게 빨라? 죽었어, 방구? 안 죽었어? 그럼 죽어. 죽었어? 좋아. 잡았군요. 쏠 시간에 들어가요. 잠깐만. 요 안에 뭐가 있어? 저 안에 가면 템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안에 가자. 나 봤죠? 좋아. 의료주사기 사라졌습니다, 이제. 뭐야 이거. 오류 연구. 현상 가속화되어 있고요. 뭐 폭력적이고 터무니 없어졌다. 힘에 굴복한다. 뭐 스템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더 자세한 연구가 필요하다. 라이트 켜줘요? 무서워요? 알겠습니다. 일부러 라이트 들킬까봐 안 켜고 있거든요. 왠지 라이트를 키면 더 잘 들키는 것 같아. 야, 삘이 이상한데?
배터리 이런 거 없습니다. 따로. 아, 라이트 상관없어요? 그럼 키죠. 쫄지 마요. 쫄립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아, 빛에 영향 안 받아요. 아, 저 맨날 끄고 다녔는데. <gasps> 지금 한 마리 있죠? 온다 온다. 설마 들킴? 에이, 설마. 들키는 것 같은데 왠지? 야, 들켰다. 잠깐만. 아, 젠장. 들키는 것 같은데? 빛 보고 오는데? 어, 잠깐만. 뭐야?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빛에 영향 받는 것 같은데? 좋아.
Out of ammo.
아니요, 파밍하죠. 에이, 원 플러스 원. 영향 안 받아요? 그냥 들킨 건가? 들어가면 막혀있는데? 아, 오르면 되는구나. 아. 야, 난 잡고 싶어서 잡은 건데. 아, 팁에 써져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총알은 리필됐어요. 좋아. 저기 보면 파란 거 뭐 하나 있죠? 이거 뭐야 이건? 이건 막혀있고. 이쪽엔 템 없나? 여기는 템 따로 없고요. 아이템 갑자기 줍니다. 되게 수상하죠 이러면. 샷건까지? 자, 이게 뭐 레버를 누르는 것 같은데 누르기 전에 파밍, 파밍부터 하죠. 여기도 겁나 수상한데? 크레센님 쫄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 파밍 할 거야, 파밍. 자, 탄약. 탄약은 이제 갑자기 많이 주는데 정말 수상하죠?
Huh.
뭐야?
Voices.
목소리 들려. 야, 진짜 쫄린다. 화장실 가고 싶다. 네, 파밍 다 하고 가죠. 파밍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할까요? 제 목소리 들리거든요. 아, 아 뭐지?
여기에요.
No! Can't you see what he's trying to do to you?
음? 설마 유키코인가?
Please stop! Don't let him control you!
테오도르 같은데?
You've got to resist him!
어?
Hoffman!
파이어벳이야.
Stand back!
No! He doesn't know what he's doing!
설마 동료인가? 오! 파이어 뭐야?
Liam! Don't!
리암이라고? 리암?
What do you mean, Liam?
이 유키호는 죽이지 않네. 리암이라고?
Stay out of my way, Sebastian.
뭐야? 사람인데?
O'Neill, what happened?
오닐이야, 오닐.
Theodore showed me the way.
리암 오닐.
I am his now. I helped him hide.
그래서 오닐이 나온 거구나.
And in exchange, he gave me a new life.
A life as a slave.
You'll never understand.
얘 파이어벳이 오닐이었구나.
For that, you'll burn!
이야, 쫄보 오닐 세졌다? 피해요. 피하고.
Getting too hot in here.
혹시 모르니까 주사위 맞아놓죠.
Gotta put the flames out.
자, 지금이 기회인데. 뭐야? 좋았어. 뭐, 댐 뭐시. 홍수? 오, 뭐야, 뭐야? 아, 레버가 역할이 있다고요? 한번 해보죠. 뭐야, 불 끄는 용도 같은데요, 어디서? 레버 했는데 뭔지 모르겠다. 앙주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 뭐야? 설마. 설마 죽음? 죽은 거 아니겠지? 한 방인데? 아, 레버를 두 개 켜야 되는구나. 감사합니다. 레버 두 개 켜야 되는구나. 이제 알았어. 우리 오닐한테 지다니. 자존심이 상하는데. 아니, 지더라도 오닐한테 지고 싶지 않거든요. 진짜. 아니, 이게 벽 뒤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기 편해요. 벽 뒤가 원래.
See what he's trying to do to you?
샤킬 오닐이요.
Please stop! Don't let him
X 누르죠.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가서 이거 눌러.
Getting too hot in here. Gotta put the flames out.
좋아. 하나 더 있죠.
좋아. 아, 한 방 쏘고 도망갈걸. 맞아, 애초에. 나 찾고 있는데. 어, 뭐야? 잠깐, 어, 왜 이렇게 아파? 야, 정말 아픈데. 그냥 요 벽 뒤에 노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은데? 이 벽 갖고 노는 게 제일 안전해요. 여기 숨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오! 불 쏜다. 이때가 딜 타임인데? 좋았어. 그러니까 벽을 갖고 노는 게 제일 편해요. 오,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자, 불 쏜다. 오, 잠깐만. 좋았어. 총알 떨어졌죠? 냉각도 써요? 오, 잠깐만. 위험. 크게 도는 거 쫄려가지고. 자, 냉각도 쓰죠. 냉각이 없는데? 아, 냉각 한 발 장전돼 있는 거구나. 뭐야, 왜 안 나가? 왜 안 나가? 좋아. 권총 별론데? 오! 좋았어. 이렇게 튼튼해. 자, 샷건 탄약. 오! 뭐야? 샷건 탄약. 좋아요. 맞죠? 냉각 탱크도 있다고요? 좋아. 피하고. 냉각 탱크? 아, 저 탱크에 있구나. 오, 감사합니다. 이제 알았어요. 저 탱크구나. 괜히 반짝이는 게 아니었어. 저 탱크 있으니까 탱크 쏠 준비. 자, 일로 와봐. 좋아. 오나 오나? 탱크 쏠 준비. 뭐야? 오, 그거 말고. 뭐야, 지가 쐈는데? 지가 썼는데요, 지가? 오! 아니, 지가 쓰는데요? 자, 올 겁니다, 이거.
잠깐만, 총알이 없어. 이거 어떡하지? 야, 일어났다 이거. 오늘 저렇게 셌나? 우리 오늘 왜 이렇게 세? 자,
I'm sorry, Master. I won't let him get away. I promise.
좋았어. 크, 잡았다.
That's it! I'm done playing with you!
그냥 장식이에요? 아, 지가 썼어요 얘가. 물론 되게 잠깐.
You must be cleansed!
오, 잠깐만.
You'll never escape me!
좋아. 좋았어.
Damn you, Sebastian!
좋아. 잠깐만, 탄알이 없어. 탄이 없어. 어, 잠깐만. 탄 있다. 어, 잠깐. 어, 위험. 저기도 있죠? 근데 총알이 없죠? 총알 세 발. 활이 데미지 좋아요.
Yes, Father Theodore. I told him.
확실히. 자, 피해요. 냉각 탱크 여기 있긴 한데 사용하기 참 애매한 위치인데. 이제 얼굴 맞춰야 돼요. 혹시 샷건 더 탄 없나? 리필 안 되는 리필? 아, 잠깐만. 그니까 저기 있죠. 탄이 또 있네요. 레버 지금 방금 내렸는데 그냥 물 잠깐 나오고 말았어.